아, 서서, 서서 하면 안 돼요? 알았어, 이거 하고 엎드릴게요. 자, 엎드려. 자, 엎드려. 전부 사용. 우유부터 먹지 마요. 자, 캔슬해, 캔슬해. 아, 먹었어. 먹어버렸어. <laughs> 뭐야. 오!
Too much, put that shit in slow motion, yeah. I feel like an astronaut in the ocean.
오늘 임무 할게 요거랑 요거 할 거거든요. 그냥 모신으로 돌아다니고 하면 될 것 같아. 하나라도 깨고 나오자고. 어떻게 해야지 잘 갔다고 소문이 날까. 하나 있긴 있는데. 아, 나 왜 Alt 누른다는 게 왜 누르냐 계속. 아, 아, 안 보였다. 잡았나? 아, 왜 이렇게 빨리 가? 너 와봐. 아가. 아, 나 왜 자꾸 누워? Alt를 누르라고. X가 아니라 지은아. 개빡치네. 아, 침착, 행복, 사랑. 내가 어디더라? 아, 전초기지. 몇 분 남았지? 삼십 분? 아, 아직 씨, 유저 개 많을 것 같은데. 아, 근데 전초기지 주변에도 scav 많은데. 잡고 가고 싶은데. 그래도 총을 좀 쏴봐야. 아, 근데 이번 무슨 버그인가? 왜 이렇게 없지, 사람이? 교전 소리 자체가 안 나오잖아. 아, 이래서 더 불안해. 아, 올드 스테이션이다. 올가 말고. 올... 잠깐만, 나 왜 자꾸. 어디 갔어? 뭐야? 아, 왜 이렇게 안 죽어? 아, 잡았다. 아우, 더럽게 힘드네. 아, 나 근데 Alt 누른다고 계속 X 눌러. 미치겠다니까? 아직 그게 습관이 안 됐나봐. X 누를라 해, 자꾸. 잡았나? 못 잡았나? 못 잡은 거 같지? 오!
Ёбаная!
오!
오야야, 참, 총, 총. 근데 친구야, 나 너 엄청 멀리서 잡아야 돼. 너 너무 일찍 잡혔잖아, 나한테. 아, 큰일 났네. 나 너 되게 멀리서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가까이서 잡아주면 어떡해. 맛있는 것 좀 있어? 호주 같은 거 말고. 맛도 없다. 가자. 아, 여기 나갈 수 있는 데가 없네. 이러고 유엔 로드블록으로 그냥 내려가면 될 듯. 벽 따고. 근데 유엔 로드블록 열려있나? 확장 탈출구 아니지 않나, 여기? 여기 어디야? 어, 여기 어디야? 폐허네요. 늪지대 폐허인가? 나 여기서 처음 스폰 돼봤는데? 에이치피탄 같은 쓰레기를 내가 주워가야 되나? 인생 진짜 각박하다. 아니야. 버려. 이런 건 주워가는 거 아니랬어. 어디로 가야 되지? 저기가 가, 아, 여기 강변마을 반대편이구나. 어? 강변마을에 반대편이 있어? 여기도 스폰이, 아, 되네? 여기 저격이잖아. 어떻게 가야 되지? 오, 쏜다, 쏜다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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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오, 어, 미안해요, 미안해요. 안 갈게요. 가까이 안 갈게요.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살려주세요. 여긴 어디지? 뭐 하나 터진다. 어? Scav인데? 나 근데 사십 미터에서 쏴야 되는데? 어디 갔지? 아, 저기 있다. 아다르, 아다르. 자, 이제 내려가죠? 여기 지뢰 같은 거 있는 거 아니야? 잘못 생각한 거 같아.
넌 못,
어, 못 올라간다. 아이씨. 내려가야 되네.
넌 못 지나간다.
이것도 못 올라가? 그지 같은 캐릭터. 응? 하나 잡고. 와, 미쳤다, 미쳤다. 숨 참기를 하니까 잘 되네. 이게 아까 싹 한번 털었던 데고. 여기가 이제 늪지대 폐허 지났고. 어? 뭐지? 여기 아니지 않아? 어? 왜 저 다리가 또 보이는 거지? 아니야, 나 그렇게 길치 아니야. 맞게 가고 있을 거야. 아닐걸? 제대로 가고 있을걸? 이렇게 코앞에서 또 잃, 잃어버린다고? 에이, 그건 쉽지 않지. 사람이 아니지. 그렇지 않아? 아, 이 보트 처음 보는 거야. 네.
Сейчас все толкну и в стрип-бар. На, блядь, жри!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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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우, 개. 아우, 아파. 아니, 나 그렇게 길을 안 잃어요. 이거 다 가스라이팅이야, 가스라이팅. 나 길 안 잃어, 잘. 길치가 맞긴 해. 맞아. 맞는데, 구라는 못 치겠는데, 아예 아니야, 그 정도는. 응. 저 다리가 원래 또 있나? 다리가 또 없는 걸로 아는데. 아까 있던 데다. 진짜 길치인가 봐. 그냥 길 따라서 가겠습니다. <laughs> 길 따라서 가겠습니다. 아, 나는 타르코프 혼자 못하겠어. 길 찾는 게 너무 어려워. 나 여기 처음 스폰되는 거라 너무 모르겠어. 여기가 이제 늪지대 폐허 지나왔으니까 이쪽으로 가면 Scav Bridge고요. 밑으로 나오면 라디오 벙커가 나오는데, 어? 아니겠지? 아, 나 근데 진짜 나 컨셉이 아니야 이게. 미치겠어. 나도 길 잘 찾고 싶어. 여기 어. 나 왜 엎드렸어 근데? 꽉! 꽉! 잡았다! 잡았다! 근데 여기가 어디? 미치겠네. 야, 너 뭐가 맛있어 보인다? 어, 삼십 레벨이네. 엠피 일호 가져가고, 헤드 이거 차고. 야, 너 뭐가 맛있다? 어, 야, 이거 맛있다. 어, 그리즐리까지 맛있다. 뭘 어떻게 챙겨야 될까? 어떻게 챙겨야지 잘 챙겼다 소문이 나지? Interesting! 가자! 여기 어느 쪽으로 가야 돼요? 방향만 좀 알려주시면 안 되나? 제가 진짜 극강길치라서. 탈출구 저 아웃스커트요. 가더라도 살아서만 나갈 수 있다면 이번 판은 행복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뒤돌라고요? 왼쪽으로 세, 왼쪽 세 시. 직진. 감사합니다. 어? 어, 죽겠다. 잡았다, 잡았다. 와, 이걸 잡네. 야, 이걸 잡아. 근데 저 곧 죽을 것 같기도. 아, 서서, 서서 하면 안 돼요? 알았어, 이거 하고 엎드릴게요. 자, 엎드려. 자, 엎드려. 전부 사용. 우유부터 먹지 마요. 자, 캔슬해, 캔슬해. 아, 먹었어. 먹어버렸어. <laughs> 뭐야. 오, 아, 귀여워. 왜 그러는 거야? 나 좀 살려줘.
나 좀 살려줘. 음. 얘 dog tag만 먹을게요. 야, 삼십 렙 두 마리 잡았다. 이히. 베일, 바위 삼키고 왼쪽으로 벽 따라 둘게요. 네, 고마워요. 와, 진짜 너무 고마워요. 지금 십 분? 십 분 안에 갈 수 있겠지? 네, 내려왔어요. 어, 제재소다! 헐, 미친 제재소! 여긴 알아, 이제! 아는 곳이 나와버렸지, 뭐야. 나이스! 감사합니다! 덕분에 탈출했어요! 예! 진짜 죽는 줄 알았다. 우와, 나, 나, 나 이렇게 많이 경험치 받은 거 처음. 일 킬, 일 킬. 야, 이게 십오 렙 뉴비의 실력이냐, 미쳤다. 근데 어떻게 헤드가 하나도 없냐.